거리는 원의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 삼이고 하니까 음, 영, 영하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b라는 함수하고의 거리를 구하면 되거든. 이거 이제 정리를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b는 영이야. 그러니까 얘하고 이 직선하고의 거리가 얼마가 나와야 되냐면 반지름 삼이 나와야 된다 그거지. 그러면 요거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제곱 루트 분의 영 대입 영 대입 b 절대값 이렇게 나오지. 그게 이제 거리니까 삼. 그래서 이제 b 계산해보면 삼 루트 십이 나올 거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요거 이제 대입해서 어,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 이 두 가지 방법 다 알고 있어야 돼. 근데 해보면 알겠지만 이게 좀 더 뭔가 수학을 공부한 느낌이 좀 들 거야. 저건 그냥 단순 계산이잖아, 그지? 해봤던 거고. 자, 이번에는 두 번째 건데 이거는 접점을 이용해서 구하는 거 한번 보여줄게. 접점 주어지는 경우는 얘도 방법이 두 가지야. 음, 두 가지인데 이렇게 하자. 나 판별식 안 할래 이제. 귀찮아. 할 수 있지. 판별식 니들이 알아서 하시고 난 거리 이용해서 풀게 앞으로. 자, 접점이 주어지는 상황은 음, 마찬가지야. y는 ax 플러스 b라고 놓으시고, 잠깐만 문제를 잠깐 문제를 만들어서 요거 위에 점 이, 일에서의 음, 여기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할게. 일단 자, 너네가 요거 먼저 알아야 돼. 접점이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아까 접점 설명해줬지. 이 접점이라는 게 원을 지나가게 돼 있어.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책에 이런 표현이 나와. 뭐뭐 위의 점. 접점이라는 말로 안 나와. 뭐뭐 위의 점 이런 말로 나와. 그래서 이, 일을 여기다 대입을 해보잖아? 그럼 이 제곱 일 제곱 하면 오가 나와. 그지? 이게 맞아야 접점이야. 혹시나 만약에 어떤 점이 나오는데 이게 접점인지 모르겠어. 대입을 해봐. 맞으면 접점이고 아니면 접점이 아닌 거야. 그래서 아무튼 지금 여기서는 뭐뭐 위의 점이라고 말이 나와야 접점이다. 아무튼 여기에서의 접선을 한번 구해보자. 똑같아. y는 ax 플러스 b야. 그러니까 무조건 이거 벗어나지 않아. 이렇게 식을 써놓으시고 이, 일을 얘도 지나가지만 얘도 지나간단 말이야. 대입을 해보자고. 일은 이에이 플러스 b다. 식이 이렇게 정리가 돼. 그럼 이거를 정리를 하는 거야. b는 일 마이너스 이에이다. 그래서 b를 앞으로는 a로 바꿔줄 거다 이거지. 그럼 대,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B가 A로 바뀌었지. 이게 지금 여기서 하, 하고자 하는 일이야. 그래서 B를 A로 이런 식으로 바꿔줘라. 일단 선 이렇게 만들어 놨어. 이거 하고 이번에는 여기 원하고 거리 한번 구해보자. 이 원은 중심 영, 영이고 반지름 루트 오야. 그래서 거리를 구할 건데, 자, 영, 영하고 이 직선 ax 마이너스 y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에이는 영, 요거하고의 거리를 구해보면 그 거리가 반지름 루트 오랑 똑같이 나와야 된다. 이거야 지금. 이거 한번 해볼게. 자, 공식으로 가면 여기 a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일 제곱 루트 분의, 자, 영 대입 없어지고 영 대입 없어지고 일 마이너스 이에이만 남아. 그게 이제 루트 오다 이거야. 자, 여기는 잘 보면은 공식에 아까랑은 다르게 공식에 문자가 좀 많이 들어가. 자, 여기서 봐봐. 이 문제 풀 때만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게 제일 편해. 봐. 분자도 제곱하고 분모도 제곱하고 얘도 다 제곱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싹 다 제곱을 해버려. 왜냐면 절대값도 있고 루트도 있어. 계산이 불편해. 제곱을 먼저 하자 이거야. 위에 거 제곱하면은 사 에이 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고 밑에는 루트만 없어지니까 a제곱 플러스 일이다. 여기는 제곱하면 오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이쪽에다 곱해. 그 다음에 요거 넘기면 되겠지. 그래서 정리를 하면 a제곱 플러스 사 에이 그리고 플러스 사는 영 이렇게 돼. 인수분해 해보면 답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 그지? a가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그럼 마이너스 이 나온 거 여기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지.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오 음, 이렇게 된 거야. 괜찮겠어? 어, 방법은 똑같아. 문자가 좀 지저분해서 그래. 자, 이것도 한번 해봅시다. 자, 이걸 만약에 판별식을 한다고 생각해봐. 이 식을. 얘 하고 싶냐 이거? 좀 그렇지? 그러니까 판별식은 웬만하면 최후의 방법으로 남겨놔. <clears throat> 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십이다 라는 함수하고 이거 뭐뭐 위의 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하고의 삼에서의 접선 한번 구해봐.
자, 한번 봐봐. 음, 접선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둬야 되고, 그리고 접점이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야. 어쨌든 접선을, 접선도 저 접점 지나는 거니까 대입을 하면 이렇게 식이 나오고, 이걸 b는 으로 정리하면 a 마이너스 삼 나온다. 여기는 b 넣어야 되지. 그래서 이렇게 접선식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 근데 거리를 구해서 풀 거니까 중심이 영, 영이고 반지름은 루트 십이야. 그러면 영, 영하고 이 접선하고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십이다를 이용해서 풀 거니까 공식으로 요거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영 대입 다 없어지고 a 마이너스 삼 남지? 제곱해서 정리 요까지 한 거야. 그리고 이게 지금 제곱을 해서 보면은 어쨌든 분모 이쪽으로 곱할 거잖아, 그지? 계산에 좀 빠른 방법을 이용해서 이거 그냥 항상 이렇게 해. 제곱해서 그냥 바로 곱해버려. 그래서 넘기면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육 에이 그 다음에 십이니까 플러스 일, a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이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다. 이렇게 나오지. 완성을 해보면 y는 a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여기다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x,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 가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이렇게 나오지. 음, 이렇게 해서 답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배웠다. 하나는 접선을 이용, 그러니까 접선을 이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를 배웠고, 상황이 첫 번째 기울기 나오는 상황, 두 번째 접점 나오는 상황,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어. 세 번째는 뭐냐면 접점이 아닌 점이 나와요. 저건 또 뭔 소리냐? 자, 우리 지금 배우고 있는 상황이 이거야. 원이 있으면은 이 접선을, 이게 이거 지금 배우고 있는 거잖아. 요게 접선이라고. 이거 구하고 있는 건데, 아까는 이거의 기울기가 나온 거야. 첫 번째 일 번. 두 번째는 접점이 나온 거야. 여기. 근데 지금은 이 점이 아니고 원 바깥에 다른 점이야. 그냥 아무데나 여기. 이런 점이 주어진 상황에서 푸는 방법인 거야. 근데 얘는 판별식이 아니고서는 이 방법이랑 똑같아. 한번 해볼게 내가. 자, 삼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일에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오에다가 이거 말고 이렇게 할까? 안 배운 또 한번 해보자. 여기에서 여기다 그은 접선을 한번 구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일은 접점이 아니야. 접점을 따지는 방법은 아까 알려줬지. 뭐뭐 위에 점. 이 말이 어, 있으면 접점이지만 없으면 접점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돼. 의심이 들면 대입해보시면 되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원이 이제 얘라고 치고 이 이 마이너스 일 여기 있는 파란색 점이라 치자. 이때 접선을 구하는 방법인데, 자, 똑같아. 그냥 y는 ax 플러스 b라고 놓으시고, 이게 이거야. y는 ax 플러스 b. 야, 여기 있거나 파란색 여기에 있거나 어쨌든 얘는 요걸 지나지. 대입을 하자 이거야. 마이너스 일은 이에이 플러스 b고, 자, 그럼 b가 정리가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러면 접선이 y는 ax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일이 될 거다. 이게 접선이야. 자, 그럼 이 접선하고 중심하고의 거리를 이용해서 풀 건데, 중심이 지금 뭐냐면 얘 영 되는 값 마이너스 일, 여기 영 되는 값 이야. 중심이 아까랑 달라. 아까 영, 영에서 되게 쉬웠단 말이야, 계산이. 근데 영, 영이 아니야. 시험 문제도 그렇게 나오겠지. 그리고 반지름이 뭐냐면 이쪽에 삼이라고 돼 있어. 그러니까 반지름은 루트 삼이 되겠지. 자, 해볼게. 자, 이 직선하고 이 직선하고 마이너스 일 이 하고의 거리가 반지름 루트 삼이 나와야 돼. 이렇게 한번 해볼게.
A제곱 플러스 비제곱 루트 분의 마이너스 일 대입 이 대입 뒤에 거 상수항 쭉 절대값 는 루트 삼이 나와야 돼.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 여기는 정리해보면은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나오지. 이렇게 해놓고 전체 다 저, 제곱할게. 제곱하면은 구 에이 제곱 플러스 아, 얼마지? 십팔인가? 십팔 에이 플러스 구, 밑에는 제곱하면 에이제곱 플러스 일을 했고 얘는 삼이니까 이거 이쪽으로 곱해서 삼 에이 제곱 플러스 삼이 나와. 다 왼쪽으로 넘길게. 육 에이 제곱 십팔 에이 플러스 육은 영이야. 그러면 이거 삼으로 나누면 이 에이 제곱 플러스 구 에이 플러스 이는 영이지. 이 인수분해가 안 되나? 계산 뭐 잘못했나?
제 가운데 육이에요.
어디?
삼으로 나누면
아, 그렇구나.
아니 구.
여기가? 그래도 안 되잖아.
그래.
에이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나오겠지. 맞지 이거? 계산 틀린 거 없지? 자, 봐봐. 요거는 내가 사실 요 밑에 있는 문제를 풀어서 그런 건데, 야, 지금 A가 뭐냐? A? A가 뭐야? 기울기지. 문제에서 이렇게 물어봤어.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세요 라고 했어, 문제에서. 그러면 A가 기울기잖아, 그지? 여기 몇 차 방정식이냐? 이 차지. 그럼 A 몇 개 나오게 됐어? 두 개 나오지. 이해가? 무슨 말인지 가니? 우리가 지금 뭐 구하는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A 구하는 거야, A. A를 구했는데 이게 이 차 방정식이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A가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기울기의 곱을 물어봤다고. 그러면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의 곱 구하면 끝나는 거지. 두 근의 곱이 뭐야, 공식이? 두 근의 곱 구하는 공식이 뭐야? A분의? 그치. 그럼 여기는 일분의 일이니까 답이 뭐겠어? 일인 거야. 물론 이제 다른 문제는, 식을 구해야 되는 문제는 인수분해 다 하게 되게끔 나와. 어, 걱정하지 마시고 네, 이렇게 푸시는 거다 라는 얘기야. 자, 해서 진도는 여기까지고요. 옆에 보시면은 공통 접선의 길이라고 나올 거야. 이거 어, 교과과정 바뀌기 전에는 굉장히 시험이 많이 나왔거든. 삼백십구 쪽. 교과과정 배우기 전에는 시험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던 문제야. 근데 과정 바뀌고 아예 교과과정 빠졌어. 안 나와. 오케이? 학교에서 혹시나 기말 보기 전에 야, 이거 아, 나온다 알려주면 그때 해줄게. 됐지? 그래서 원은 여기까지.
그래서 음, 오늘이 수요일이지. 금요일날 문제 푼다 그랬고, 이렇게 합시다. 월요일까지 풀어오세요. 삼백이십까지. 그리고 오늘은 오늘 숙제 검사하고 보내드릴게. 자, 일단 프로.